네 자리 전화번호는 영영영영에서 구구구구까지 모두 십의 네 제곱까지가 있다. 이 중 영영영일, 일일육팔과 같이 같은 숫자가 두 개 이상 연속으로 나오면서 숫자 일을 포함하고 있는 전화번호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두 개 이상 연속으로 나오는 경우, 자, 여기 좀 많아가지고요. 여섯 건을 이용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는 십의 네 제곱이에요. 자, 여기에서 일단 요 일은 생각하지 않고 한번 해볼게요. 자, 전체에서 두 개 이상 우리 연속으로 나와야 되니까 연속으로 나오지 않는 경우를 빼겠습니다. 연속으로 나오지 않는 경우. 즉, 네 자릿수인데, 자, 맨 처음에는 영부터 구까지 수 중에 아무거나 나오면 돼요. 여기 만약에 삼이 나왔다. 그럼 이 자리에 삼이 이제 연속으로 나오면 안 되니까 삼을 제외한 나머지 아홉 개 중에 하나 이렇게 오고요. 예를 들어 사가 왔다고 치면 세 번째 자리에는 또 사를 제외한 나머지 숫자, 이것도 아홉 가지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홉 가지. 그래서 십 곱하기 구의 세제곱. 자, 이 값을 뺍니다. 자, 뺐는데, 자, 이 중에서 여기 숫자 일을 포함하고 있어야 한다 그랬어요. 이거는 지금 일을 우리 요거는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자, 두 개 이상 연속으로 나오는 것만 계산한 거고요. 숫자 일을 포함한다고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포함하지 않는 경우, 일을 포함하지 않는 경우를 구해서 빼주면 되겠습니다. 자, 일을 포함하지 않는 일단 전체 경우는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섯 건으로, 여기도 요 안에서도 여섯 건으로 풀 겁니다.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게, 자, 영부터 구에서 일을 제외하니까 이제 아홉 가지가 돼요. 여기도 아홉 가지, 여기도 아홉 가지, 여기도 아홉 가지. 그래서 구의 네 제곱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서 자, 연속적이지 않은 것들 이렇게 있을 때, 자, 여기는 아홉 가지가 올 수 있고요. 자, 일을 제외한 나머지 숫자. 마찬가지로 여기 삼이 왔다. 그러면은 여기는 삼이 못 오니까 삼 빼고 또 일도 못 오죠. 일이 아닌 거니까 두 개 빼니까 여기 여덟 가지. 마찬가지로 여기도 자, 요거 여기 어떤 숫자 사라고 하면 사는 못 들어가고 일도 못 들어가니까 마찬가지로 여덟 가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덟 가지. 구 곱하기 팔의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걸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거 계산하면요, 이천칠백십이 되고요. 요 값 계산하면 천구백오십삼 빼주면 칠백오십칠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